잠깐 스톱! 고객님, 이쪽입니다. 결제 비용 0원, 출발하고 싶은 마음만 가져오세요. 들으면서 한국과 외국을 비교하는 여행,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들리는 여행사 생생투어. 안녕하세요. 상큼한 생생투어의 가이드 이도은입니다. 저는 요즘 제가 좋아하는 가수 김범수 새 앨범을 즐겨 듣고 있는데요. 고향집에도 못 가고 가족들에게 연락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제 상황과 딱 맞아서 많이 와닿더라고요. 가족 생각이 더 절실해지는 요즘, 가족과 외국 여행을 가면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떠오른 나라가 바로 조용한 마을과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맥주가 있는 나라 독일인데요. 여러분도 가족과의 여행을 한번 상상해보면서 오늘 독일로 한번 떠나볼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떠나볼게요. 자이언티의 양화대교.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Mein Name ist 이도은. 이곳은 바로 독일입니다. 이곳은 뮌헨의 가르미슈 마을이랍니다. 나지막하게 지어진 집들이 길 시작부터 저기 산 너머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집을 봐주실래요? 민트색을 가진 집에 뾰족하게 솟아있는 지붕이 무언가를 닮았는데요. 혹시 무엇과 비슷한지 말씀해 보실 분 있으신가요? 네, 두 번째 고객님. 오, 딩동댕! 뻐꾸기 시계 맞습니다. 대부분 가르미슈 마을의 건물은 3층이고 정사각형의 창문이 있다 보니 뻐꾸기 시계와 비슷한 모양을 갖고 있어요. 마을의 모습이 마치 알록달록 다른 세계의 뻐꾸기 시계들이 모여져 있는 모습이죠. <laughs> 네, 고객님. 사진 찍고 싶다고요? 여행에는 역시 사진이죠. 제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셀카봉을 챙겨왔으니 우리 가르미슈 마을길에서 한껏 포즈 취해볼까요? 다들 모여주세요. 우리 같이 셀카봉으로 사진 한 장 찍을게요. 스마일!
역시 사진에는 조명이 필수라더니 햇살 좋은 날 가르미슈 마을에서 사진을 찍으니 마치 동화 속 세상에 놓여진 인형들처럼 나왔네요. <laughs> 모두들 귀엽게 포즈 취해서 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저기 걸어오는 남자들 3명 보이나요? 옷을 자세히 봐주세요. 무릎에 반 정도는 반바지를 입고 위에는 깔끔한 단색 셔츠, 그리고 X자로 된 멜빵 바지 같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참, 그리고 밑에는 단화까지 신었는데요. 복장이 조금 특이해 보이죠? 저 3명의 남자들이 입고 있는 옷은 독일의 전통 복장이랍니다. 오늘따라 가르미슈 거리에 전통 복장을 입은 젊은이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저녁에 지역 축제가 있기 때문에 차려입었답니다. 그럼 우리도 저들을 따라서 축제 현장으로 같이 가볼까요? 고객님들, 이쪽입니다. 이곳은 바로 옥토버 페스트가 열리는 현장인데요. 옥토버 페스트는 올해로 181회가 되는 대단히 긴 역사를 갖고 있는 세계 최대의 맥주 축제랍니다. 우리가 청년들을 따라서 이동한 이곳은 뮌헨의 중앙역 근처의 테레지엔 비제 광장인데요. 옆에 보이세요? 이 넓은 광장에 수많은 맥주 텐트와 놀이기구 등이 설치되어서 아주 화려하게 축제를 즐길 수 있답니다. 오른쪽에 설치된 맥주 텐트에 들어가시면 맥주를 팔기 때문에 맥주를 마실 수 있고요. 뒤쪽에 축제의 흥을 돋궈주는 야외 공연장을 지나서 조금 더 걸어가시면 큰 잔들이 놓여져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초대형 맥주잔 마시기 행사가 있으니 다들 원하시는 곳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맥주 축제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자유시간이고요. 축제를 즐기시다가 출출해지시면 이 맥주 텐트 앞으로 모여주세요. 그때 우리 소세지 먹으러 이동할게요. 자, 그럼 모두들 맥주 축제 현장으로 출발해볼까요? 출발! Go go go! 7개, 8개 다 준비됐네. 어머, 고객님들 벌써 다 모이셨네요. <laughs> 맛있는 소세지의 냄새가 벌써 현장까지 전해졌던 건가요? 사실 제가 미리 독일의 소세지를 딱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여기 맥주 한 잔씩들 받으세요. 옆으로 전해주시고요. 한 잔씩 다 받으시면 제가 소세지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끝에 고객님, 맥주 받으셨어요? 네, 다 받으셨네요. 제가 준비한 소세지는 바로 뮌헨 옥토버 페스트에서 맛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독일 소세지인데요. 우리 한국의 소세지가 조금 밋밋한 맛이었다면 독일의 소세지는 비교적 톡 쏘는 맛이 난답니다. 그래도 한국에서 즐겨 먹는 오리고기와 비슷해서 고객님들의 입맛에 딱 맞을 테니 걱정 말고 맛있게 드세요. 그럼 오늘 먼 곳까지 여행 왔는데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할까요? 모두 건배하고 옥토버 페스트 현장에서 시원한 맥주 한잔하면서 한국으로 넘어가 볼게요. 브루노 마스의 Treasure.
외국까지 나갈 형편이 안 된다고요? 한국에서도 외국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는 여행, 한국여행 스케치. 여기는 경상남도 남해군입니다. 남해하면 가장 유명한 관광지가 독일마을인데요. 독일마을로 여행을 떠난다면 남해에서도 독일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답니다. 우리 앞에 독일마을이라고 적힌 커다란 돌이 있는데요. 여기가 시작점이 된다고 보면 이해하기 쉽겠네요. 여행 코스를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우리는 오늘 독일마을을 둘러볼 예정인데요. 사람들이 직접 살고 있는 마을이라 생각보다 넓답니다. 마치 우리가 독일에서 가르미슈 마을을 둘러봤던 것처럼 말이죠. <laughs> 보세요. 여기서 저기까지 멀리 있는 집을 봐도 뻐꾸기 시계 같은 모습이 눈에 띄지 않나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즐겁게 한번 놀아볼까요? 오른쪽 길 밑으로 쭉 걸어가면서 우리 독일 마을 둘러볼게요. 독일 마을은 조금 뮌헨과 다른 점이 있다면 남해의 바다가 한눈에 보인다는 점입니다. 마을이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바닷바람과 파도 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정말 마을의 조용함과 파도 소리가 조화를 잘 이루어지는 것 같네요. 아, 고객님들, 여기로 봐주세요. 제가 서 있는 이 집을 여러분께 꼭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기억나시려나? 어린이, 지나간 짜장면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이야, <laughs> 단번에 맞춰주시는 고객님이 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곳은 한예슬과 오지호가 출연했던 환상의 커플 촬영지였던 철순의 집인데요. 드라마가 끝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남해에서 손에 꼽히는 유명 여행지랍니다. 하지만 이곳은 사유지이기 때문에 촬영이 끝나고 건물이 조금은 철수되어서 모든 것이 남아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철순의 집을 많이 찾아오고 계신답니다. 그럼 계단식 논을 따라 이동해 옥토버 페스트 현장으로 가볼까요? 따라오세요.
자, 고객님들 맥주 한 잔씩 받아주세요. 우리가 들어온 이 텐트는 독일의 뮌헨에도 있었던 옥토버 페스트 현장의 맥주 텐트입니다. 안에서 사람들이 맥주를 들고 춤을 추기도 하고 처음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무대 위에 리듬을 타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나요? 네, 옥토버 페스트 현장에서는 무대에서 디제잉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무대에서 DJ가 틀어주는 음악에 따라 축제 참가자들이 같이 리듬을 타는 모습도 보입니다. 우리도 같이 즐겨볼까요? 다들 즐겁게 춤추고 계신가요? 옥토버 페스트에는 맥주가 생명인데요. 반을 가는데 실이 안 갈 수 없겠죠? 짜자잔! 바로 소세지입니다. 독일에서도 맥주와 소세지를 함께 먹었던 기억나죠? 남해의 옥토버 페스트에서도 맥주와 소세지를 먹으면서 축제를 한껏 더 즐겨보자고요. 소세지를 더불어 소스를 얹은 샐러드와 구운 아스파라거스와 토마토, 그리고 구운 마늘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소세지가 느끼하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 없이 취향껏 골라 드시면 돼요. 저는 아스파라거스를 포크로 콕 찍고 잘라놓은 소세지를 함께 찍어서 한 입에 쏙. <laughs> 독일의 훈제 맛과는 다르게 담백한 맛이 나네요. 그리고 이 타이밍에 맥주를 한 모금. 캬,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것처럼 맥주가 시원하네요. 여러분도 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쉽게도 오늘 남해 여행은 옥토버 페스트 현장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들 시원한 맥주와 소세지 드시면서 디제잉에 맞춰 리듬도 타고 한층 더 즐겨보자고요. 그럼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여행 마무리할게요. 참깨와 솜사탕의 Rainy Dance.
우리 이렇게 to dance. Rainy dance, rainy dance, rainy dance. Rainy dance, rainy dance, rainy dance. 비 오는 날이면 꿈꿔왔던 로맨스 단둘이 손잡고 to dance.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오늘의 페이지 알고 가는 문화. 잠깐 여러분 여기를 집중해주세요. 독일로 떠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 독일인들은 흡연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인데요. 흡연자가 많아서인지 예상치 못한 곳까지도 재떨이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재떨이가 어떻게 비치되어 있냐고요? 길을 걷다 보면 전봇대에 우리나라 우체통처럼 생긴 커다란 통이 달려있는데요. 바로 그 커다란 통을 독일에서는 재떨이로 이용해 길거리 곳곳에 설치되어 있답니다. 둘째, 신용카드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디 가나 신용카드 사용 가능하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현금 결제만 가능하답니다. 이는 그들의 일반적인 문화처럼 번져 있으니 여행을 떠나기 전 미리 현금을 많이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인터넷 시설이 미흡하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와이파이며 인터넷이 아주 많이 설치되어 있으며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는데요. 독일은 마치 우리나라의 10년 전 인터넷 속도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메일을 전송하는 것을 포기할 정도로 속도가 느리니 사진은 외장하드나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문화 잘 이해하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문화들을 잘 정리해서 독일 여행을 준비한다면 더 재미있는 여행이 되실 겁니다. 이상 오늘의 페이지 알고 가는 문화였습니다.
무심한 인사였어도 좋아. 수화기 너의 목소리 그 하나만으로도 너에게 간다. 다신 없을 것 같았던 길.
오늘 들리는 여행사 생생투어 잘 들으셨나요? 오늘도 우리 생생투어에서는 퀴즈를 통해서 동아인 여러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문제를 잘 들으시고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핸드폰 번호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문제 나갑니다. 오늘 생생투어에서는 독일 뮌헨과 경상남도 남해군을 여행했는데요. 여기서 문제. 오늘 생생투어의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보기 나갑니다. 1번 뽀로로네 숲속마을, 2번 독일 뮌헨과 경상남도 남해군, 두 개의 보기 중에 정답은 몇 번일까요? 지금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잘 들으시고 이 번호로 정답 보내주세요. 010-3845-8842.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3845-8842. 이 번호의 주인인 다우미디어센터 방송편성국 이혜원 PD에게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동아인 여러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방송을 듣지 못했다면 유튜브에 생생투어를 검색해서 다시 들을 수 있고요. 정답은 좀 전에 알려드린 번호로 문자나 카카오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는 저녁 7시에 발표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혜원 PD, 기술의 김예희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오늘은 더 상큼했던 생생투어의 가이드 아나운서 이도은이었습니다.